안녕하세요. 호치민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놀러가는 날입니다. 점심까지 부산에 도착을 해야 돼갖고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. 오랜만에 왔더니 수원역이 엄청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신기했습니다. 한국에서는 촬영이 조금 조심스러워요. 아무래도 이 초상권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. KTX를 타려니까 좀 설레긴 합니다. 생각해보니 베트남에서는 기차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중간에 대전에서 동생들이 타서 즐겁게 수다 떨다 보니까 금방 도착했어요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합니다.
후, 내렸습니다. 갑시다.
부산.
그래도 나가보지 뭐 일로.
우리 그때 진짜 챙긴 게 건강밖에 없었는데.
<laughs> 맞아, 챙길 게 진짜 건강만 챙기면 됐어 거기서는.
맞아.
게.
깨? 깨가 뭐야?
개.
깨.
<laughs> 이야, 신났다, 신났다. 나쁜 소식이 들리는데? 좋지 않은 소식이 들리는데?
대박이다.
<laughs>
대박이다.
네, 탈출하는 데인데?
고생하셨습니다.
아우.
반갑습니다.
저녁엔 우리 뭐 먹으면 돼?
저녁에 이제 취화산이라고 거기서 1차를 하고 2차 후보지는 두 군데예요. 쌍가부 포차 아니면은 제일시장 안에 이제 포차 같은 데를 가요. 그리고 3차는 중코.
중코? <laughs> 진짜 중코야.
그리고 마지막은 우리 집 앞에 실비집 있거든.
아.
아니, 깨있는 시간이 있어?
실비?
깨있어야 되는데? 실비집이 아니고 그거야.
뭐?
가맥집.
아.
아, 가맥집.
거긴 실비는 안 되네?
안 되지, 안 되지.
비급여예요.
빨리 먹어요. 실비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리비나 한 개 드세요.
입을 막아버리네.
이거. 오빠 그러고 있어요? 나 못 찾았었어.
<laughs>
아이씨, 뭘 못 찾아.
아니 진짜. 진짜 안 보여.
아이씨. TV에 나간, 아, 영화에 나오는 만두씬 전문이네요, 여기가. 어쨌든 들어가서 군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.
어, 많이 꼽잖아. 하나 더 시킨 거예요?
형이
한 개 더 있어. 너무
맛있다. 맛있다.
맛있죠?
맛있죠?
맛있다.
깨나의 응원. 아.
아,
진짜 맛있죠?
맛있다.
어, 나 세계 여행 갔나 봐.
신발도 좋은 거 신었네.
<laughs> 로또 걸렸나 봐.
요즘 여기서
오.
아니, 진짜 잘하더라. 뭐야? 시원하로.
아,
아, 저요.
여기가 입구인가 여기가? 안녕하세요. 7명이요.
6명.
6명, 6명. 서 있었어, 서 있었어, 서 있었어. 서 있었어. 음식 가격은 베트남이 아니었는데 작은 소품 하나까지 아주 완벽하게 베트남 식당이었습니다. 이렇게 쌀국수를 들이키면서 저는 부산 여행을 끝냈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컨텐츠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